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아, 내일이면 또 주말이고요. 또 금요일날 이렇게 열 분 준비했고요. 오늘은 다 조금 자기 자금하는만 하면서 아담합니다. 또 근데 좋은 종자목이 상당히 많고요. 또 멋진 인연초 맺어서 한번 또 잘 배양하고 그렇게 해보십시오. 어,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맹명품 아가씨입니다. 그리고 이 번은 어, 신라이고요. 그리고 어, 삼 번은 어, 반성단엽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어, 극황산반이고요. 또 오 번은 어, 말봉산반입니다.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환엽산반녹호입니다. 그리고 어, 칠 번은 환엽서반이고요. 그리고 팔 번은 어, 산반녹호입니다. 그리고 구 번은 어, 입변산반입니다. 아, 입변의 산반이고요. 또 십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어, 뿌리하고 벌버 건강한지 가격과 촉수 어, 또 한번 알아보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맹명품 아가씨입니다. 아, 아가씨 종자목이고요. 어, 아가씨도 지금 보면은 어, 전국대회에서도 항상 상을 받는 그런 어, 명품이지요. 어, 몇 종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어, 상당히 예쁩니다. 아, 색감도 상당히 어, 멋지고요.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한번 또 들여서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담하면서 또 예쁜 그런 음, 아가씨고요. 어, 촉수는 한 촉이고 잎 길이는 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팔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종자목 없으신 분 한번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보시면은 뿌리하고 벌브는 튼실합니다. 아, 이렇게 수태를 싸서 배양을 하면은 어, 또 이렇게 벌브하고 뿌리가 아주 잘 내립니다. 종자목으로 어, 뿌리가 조금 그거해서 이렇게 수태를 싸서 어, 배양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네, 어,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고 있죠. 그래서 어, 또 아주 건강하게 잘 어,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상당히 어, 아주 잘 내렸네요.
네, 일 번 아가씨고요. 어, 한 촉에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명명품이고요. 어, 보면은 신라도 이렇게 전국 여배전이나 이런 데서 항상 상을 놓치지 않는 그런 어, 품종이죠. 그리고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애란인들한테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어, 시들지 않는 그런 어, 신라고요. 한번 또 종자목으로 들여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엽성이 상당히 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작으면서 좀 아담하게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예쁜 신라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틀어봤고요. 어, 신라도 그 수태를 감아놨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또 자마가 크게 두 개, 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금방 촉수 늘겠지요. 어, 뿌리가 건강해도 또 수태를 감아서 어, 습을 조금 많이 주고 하면은, 어, 아주 눈도 잘 튀고 또 굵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벌브가 약하다든지 또 뿌리가 약하다든지, 어, 그러면은 또 수태를 감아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잘 하면 멋지게 또 이렇게, 어, 자마가 두 개씩 이렇게 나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주 아담하면서 예쁜 그런 신라입니다. 가을 되면 촉수 금방 불겠지요. 어, 생김새가 상당히 예쁘지요. 그래서 한번 또 신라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신라고요. 촉수 한쪽에 자마, 아, 이렇게 크게 두 개 튀고 있고요. 어, 가격은, 어, 삼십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단엽입니다. 아, 보면은, 어, 잔나사지가 아주 잘 깔려있는 그런 플라스틱 같은 그런, 어, 변을 가지고 있고요. 어, 세력이 붙으면 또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잎도 후육이고 아주 잎끝이 잘 오가져 있죠. 그래서 또 멋진 단엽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음, 아담하면서 아주 예쁜 그런 종자목입니다. 아, 또 추천드려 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어, 왕신화가 두 개, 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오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틀어보니까 아주 이렇게 신화가 두 개 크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어, 보시면은 그래서 또, 어, 신화가 아주 굵게 올라오죠. 그래서, 어, 금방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정말 멋진 단엽 또 한번 들여서, 어, 신화까지 올라오면 금방 촉수 불겠죠? 한번 멋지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어, 삼 번 단엽이고요. 한쪽에 어, 신화 두 개 있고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뿌리가 멋집니다. 네, 사 번은 극황 산반입니다. 어, 진청의 잎에 백올이 상당히 깊고 잎도 아주 단단한 그런, 어, 후육으로 어, 극황색의 산반 무늬가 잎장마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색감이 상당히 예쁘죠. 굉장히 괜찮은 그런 종자목인데 구독자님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어, 한번, 어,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이 신화도 지금 양쪽으로 두 개가 이렇게 색을 아주 잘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치마잎도 여기에 아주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극황색의 그런 무늬로. 그래서 이 두 촉이 올라오면 가을 되면 아주 멋진 작품 되겠지요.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두 촉이고요. 어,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멋진 극황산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색감이 상당히 볼수록 아주 멋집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보시면은 상당히, 어, 뿌리가 아주 잘, 어, 이렇게 또, 어, 신화가 이렇게 잘, 어, 튀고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멋지게 잘 내리고 있지요. 어, 조금 그거 한 거는 수태를 감아서 하면은 상당히, 어, 신화도 이렇게 굵게 잘 올라오고 합니다. 아주 멋진, 어, 황산반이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들여서 배양해 보시고요. 또 가을 되면, 어, 촉수 금방 늘 것 같습니다. 색감이 상당히 예쁘지요. 이렇게, 어, 이렇게 치마 잎에도 상당히 색이 잘 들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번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어, 들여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가을 되면 상당히 촉수가 많이 늘어나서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굉장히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극황산반이고요. 촉수 한쪽에 신화 두 촉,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네, 오 번은, 어, 말봉산반입니다. 아, 보시면은 잎장마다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 있고요. 또 세력을 받을수록 무늬가 더 화려하게 나와서, 어, 예배로도 아주 가치가 있는 그런, 어, 난이지요. 어, 말봉 산반은 상당히 유명합니다. 아, 색감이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발현되어서 나왔지요. 또 신화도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빛을 많이 주면서 멋지게 또 발현도 시켜보고 어, 매촉 만들어서 어, 세력을 받으면 정말 강엽으로 갑니다. 말봉산반은. 그래서 어, 아주 멋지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한쪽 있고요. 또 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팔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멋진 말봉산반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뿌리하고 벌벌은 튼실합니다. 이렇게 또 이, 이 말봉산반도 또 이렇게 수태를 뿌리가 조금 부족해 가지고 어, 수태를 감아서 이렇게 해놨더니 또 뿌리가 이렇게 멋지게 내리고 있지요. 그래서 어, 한번 또 풀어 보겠습니다. 음. 에우야, 풀기가 조금 어렵네. 이렇게 어, 보면은 아주 멋지게 지금 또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린 거 보면 아주 건강하다는 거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서 아까 수태를 제거하고요.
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수태를 풀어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아주 멋지게 잘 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튀고 있지요. 그래서 어, 촉수 가을 되면 또 어, 요 신화까지 아주 멋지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 색감이 상당히 어, 예쁘게 발현이 되었지요. 그래서 점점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어, 말봉산반입니다. 말봉산반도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종자목으로 나왔을 때 한번 어, 배양하시면서 멋진 작품도 만드시고 또 세력을 받으면서 아주 강엽으로 가니까 어, 화려하게 발현도 시켜보고 그렇게 하십시오. 오 번 말봉산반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어, 신화 이렇게 또 한쪽 있고 또 자마가 옆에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육 번은 한엽 산반녹호입니다. 아, 배불떼기 그런 한엽에 잎도 굉장히 어, 잘생긴 그런 난이지요. 잎장마다 녹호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세력을 받으면 더 화려하게 발현될 것으로 보이고요. 아주 종자목으로 어, 멋진 그런 어, 산반녹호입니다. 보십시오. 상당히 색감이 예쁘지요. 이렇게 아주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한번 종자목으로 들여서 멋지게 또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신화가 하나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쪽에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기부까지 아주, 아주 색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고요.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고요. 어, 또 멋진 한엽 산반 놓고 한번, 어, 멋진 작품도 만들고 또 발현도 잘 시켜보고 그렇게 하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이 개체도 그 수태를 감아서 이렇게 또 뿌리를 내렸습니다. 아, 그래서 아주 멋지게 또 신화도 이렇게 올라왔지요. 그래서, 어, 가을 되면 또 멋지게 촉수 늘어날 것 같지요. 그리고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한번 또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어, 발현도 시켜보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육 번 한엽 산반 녹호고요. 어, 촉수 한쪽에 신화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뿌리 아주 건강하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한엽 서반입니다. 아, 단엽 같은 그런 아주 단단한 그런 한엽 서반으로 이 끝이 이렇게 콧구멍 같이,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세력을 받으면은, 어, 팔 센티미터 정도 크는 그런 난이고요. 또 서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개체니까 한번 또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지요. 음, 그리고 한 잎장이 여기 지금 보면 조금 잘려 있어서 그렇지, 어, 요 신화촉은 아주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어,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팔이고요. 아주 작습니다. 근데 종자성이 상당히 좋아서 한번 또 적극 추천드려보고요. 어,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이렇게 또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어, 집에 와서 이렇게 또 신화를 멋지게 이렇게 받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렇게 상당히 좋은 그런 종자목입니다. 그래서 한번, 어, 적극 추천드려 보고요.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상당히, 어, 엽성이 아주 콧구멍처럼 예쁘게 잘 오가져 있죠. 그래서, 어, 적극 또 추천드려 봅니다. 아, 칠 번 한엽서반이고요. 촉수, 촉수 일 점 오 촉이고 뒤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팔 번은 어, 산반 노코입니다. 보시면은 어, 잎이 플라스틱같이 아주 단단하고요. 잎 전체에 극황색의 산반 무늬와 또 녹호가 이렇게 산재되어 있습니다. 작지만은 종자목으로 상당히 어, 좋은 그런 개체이고요. 어, 또 세력을 받으면 아주 한힘을 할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상당히 예쁘지요. 그래서 극황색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한쪽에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고 잎폭은 영 점 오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극한 산반 놓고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보시면은 또, 어, 뿌리가 이렇게 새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체도 이제 수태를 싸놨더니 이렇게 진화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어, 아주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되면 촉수 금방 늘어나겠지요. 어, 또 한번 산반 놓고, 어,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음, 뿌리가 상당히 잘 내립니다. 이렇게 무늬가 아주, 어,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극황색의 그런 무늬로 점점 또 발현도 한번 시켜보고 하십시오. 네, 팔 번 산반 노코고요. 어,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네, 구 번은 어, 입변 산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단엽같이 아주 단단한 잎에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나왔죠. 그리고 산반 무늬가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단엽 같죠. 꼭 배골이 깊고 한엽변에, 어, 작지만은 아주 멋진 그런 종자목입니다. 오늘은 상당히 다 이쁜 개체만 이렇게 올립니다. 예, 꼭 단엽 같지요. 이렇게 잎이 상당히 또 후육이고 아주 멋진 무늬를 또 발현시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한 촉이고 신화 이렇게 또 멋지게 하나 올라왔죠. 그리고 길이는 칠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단엽 같은 입변 산반 한번, 어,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오늘은 전체적으로 수태를 감아서 배양했던 그런, 어, 난초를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신화가 아주, 아주 뿌리가 아주 잘 내렸지요. 그리고 지금 신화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마도 또 크게 하나, 아예 뿌리구나.
음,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네요. 어, 신화도 참 이쁘게 이렇게 발현이 되었지요. 그래서 이 종자목으로 한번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단엽 같은 그런 입변 산반입니다. 오늘은 참 이쁜 개체가 많습니다. 어, 구 번 입변 산반이고요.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하나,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무늬가, 무늬를 제가 잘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무늬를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상당히 무늬가 화려하게 예쁘게 들어있죠. 그래서 요 좀 키워서, 어, 세력 받으면 아주 멋지게 또, 어, 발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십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어, 신화출하시에 그물망처럼 촘촘하고 아주 선명한 사피 무늬가 일품이고요. 어, 사피 중에서도, 어, 무등사피는 좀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얘도 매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어, 작품이 멋집니다. 그래서 신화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무등사피, 무등산에서 이렇게 또, 어, 재란했다고 해서 무등사피고요. 어, 색감이 이렇게 잘 들어오면 상당히 예쁩니다. 무등사피도. 그래서, 어, 또 한번 잘 배양해서 멋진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촉수는 두 촉이고 신화 이렇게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고요. 그래서, 어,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무등사피. 그래서 신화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색을, 어, 물고 들어 나오지요. 그래서 가을 되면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색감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무등사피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열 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그마하면서도 아주 예쁜 신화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멋진 인연 좀 맺어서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오늘 불금이기도 하고요. 또, 어, 내일은 주말입니다. 어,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또 멋진 주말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